연극의 제목은 바로 아주 작게 말해줄게요. 들렸을까? 네, 아, 안 되는데. <laughs> 선생님이 안 가르쳐드렸는데 하나님의 열매를 맺자인데, 자, 앞에서 오 학년, 육 학년 우리 누나들이 연극을 할 거고요. 우리 선생님들이 목소리 연극을 하고 특별히 오늘은 아주 귀한 두 분을 모셨어요. 다인이 아버님과 그리고 선우의 어머님이 특별 출연을 하실 거예요. 어, 어, 막 기뻐요. 자, 그런데 자, 연극을 앞에서 우리 누나들이랑 언니가 하지만 우리도 배우나 마찬가지예요. 왜냐면 우리는 호응을 해야 돼요. 막 박수도 치고 막 오! 막 이런 것도 해줘야 되고, 자, 그리고 연극이 끝나면 박수를 엄청 크게 쳐줄 수 있죠? 어, 준비가 됐나요? 좋아요. 그러면 이게 준비된 줄 알고 같이 배우님들 나와주세요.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 언제나 내 안에 머물러 있어라. 그러면 나도 너희 안에 머물러 있겠다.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않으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것 같이 너희도 내 안에 머물러 있지 않으면 열매를 맺을 수 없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사람이 내 안에 머물러 있고 내가 그 사람 안에 머물러 있으면 그는 많은 열매를 맺는다. 너희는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이제 봄이 되었으니 농사를 시작해볼까? 올해는 하나님께서 어떤 열매를 맺게 해주실까? 너무 기대되는걸. 오, 감자. 아이고, 고구마. 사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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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과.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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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올해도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 하나님 나라를 풍성하게 보여주렴.
안녕, 친구야. 너무 반가워. 나는 고구마야. 넌 누구니?
고구마 안녕? 나는 감자야. 만나서 너무 반가워.
<laughs> 쟤네들 좀 봐. 쟤네들은 어쩜 저렇게 작아?
너무 우리처럼 멋진 나무가 없네. 땅바닥에 붙어서 뭐 하는 거야?
너무 웃기게 생겼다.
우와, 키가 크고 멋진 과일 나무들이다. 안녕, 친구야.
우리는 너희들보다 훨씬 멋진 과일나무야. 너희들처럼 땅바닥에 있지 않고 높은 곳에서 아주 예쁘게 자라거든. 더러운 너희랑 우리가 어떻게 친구야? 우리는 너희와 마시는 공기가 달라.
자, 박수!
못생긴 고구마, 감자, 너희는 우리처럼 열매도 맺지 못한다며?
너희들 열매는 맺을 수나 있니?
아니야. 우리도 멋진 열매를 맺을 수 있어. 하나님, 놀림을 받아서 너무 속상해요. 저는 왜 저 과일 나무들에 비해서 이리 못생긴 건가요? 절 놀리는 사과와 배가 너무 미워요. 저 친구들이 저에게 한 것처럼 저도 똑같이 못됐게 하고 싶어요. 하지만 그렇게 행동하면 하나님이 슬프겠죠? 하나님이 저를 만드신 것처럼 저 친구들도 하나님이 만드셨으니까요.
맞아. 하나님이 저를 사랑하는 것처럼 저도 사과와 배를 사랑할게요. 친구들을 놀리는 건 나쁜 거야. 나도 너희를 똑같이 놀릴 수 있지만 난 그러지 않을 거야. 난 우리 모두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도록 기도할 거야.
<laughs> 과연 너희가 열매를 아주 잘도 맺겠다.
보나마나 아주 맛도 없고 못생겼겠지.
안녕. 나는 물이야. 나는 모든 식물의 생명을 유지하지. 그래서 성경에서는 성령님을 물로 많이 비유한다고. 얘들아, 안녕. 너희들에게도 물을 나누어 줄게. 물 많이 많이 마시렴. 시원하지? 많이 마시렴.
안녕, 물. 너무 반가워.
사과야, 배야, 너희들도 나 물이 꼭 필요해. 하나님은 나를 너희에게 선물로 듬뿍듬뿍 주시길 원하신단다. 부디 이 선물을 받아줄래?
물은 필요 없어. 무슨. 난 주스가 더 좋아.
헤헤, 나도 탄산음료가 더 좋은걸.
아, 재밌다.
재밌다.
저 옷 좀 봐.
저 옷 좀 봐. <laughs>
하나님이 주셨다고? 필요 없어.
맞아. 하나님 필요 없어. <laughs>
하나님, 어디 계신가요? 너무 힘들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고구마야, 괜찮아? 힘들지? 조금만 힘을 내. 하나님은 분명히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도와주고 계실 거야. 우리가 함께 아름다운 열매를 맺자. 고구마야, 힘을 내.
쟤네 뭐 하는 거야? 이럴수록 자기 자신을 의지해야지. 하나님은 무슨 하나님이야. 약해 빠졌네.
아, 그래도 쟤네들은 우리보다 힘이 센 것 같지 않아? 어떻게 저렇게 힘을 낼 수 있지? 나는 더 이상 못 버티겠어.
나도 힘들어서 쓰러질 판인데 누가 누굴 붙잡는 거야. 약한 가지는 필요 없어. 저리 가!
자, 이제 우리 과일과 채소들의 열매를 한번 해볼까? 먼저 이번 열매 중 가장 비싸고 항상 일 등 인기쟁이였던 배를 볼까? 엥? 이거 아직 안 익었잖아. 분명 지금쯤이면 충분히 익었어야 하는데 왜 아직도 안 익은 거지? 아휴, 이건 안 되겠다. 배는 하나님께 드릴 수 없겠어. 그럼 이번엔 가장 멋쟁이였던 사과를 볼까? 이야, 역시 색깔이 너무 이쁜데? 이렇게 탐스러울 수가.
뭐야 이거? 맛이 왜 이래? 분명 심을 때는 아주 좋은 씨앗이었는데 좋은 씨앗이 어떻게 이렇게 맛없는 과일이 될 수가 있지? 상한 건가? 아휴, 안 돼. 사과는 하나님께 드릴 수 없겠어. 자, 그럼 다음으로 땅에서 자라는 채소를 볼까? 먼저 고구마! 우와, 이렇게 맛있을 수가. 백종원도 따라오지 못할 최고의 맛인데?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이 고구마를 드립니다. 가장 마지막에 심은 감자. 과연 감자는 무슨 맛일까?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 이것은 포테이토인가 감자인가? 아니, 어떻게 이런 맛이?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이 감자를 드립니다.
우와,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지다니 너무 기쁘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뭐가 감사해? 태풍이 있었을 때 하나님은 어디 계셨는데? 다 너희들이 열심히 해서 너희들 힘으로 한 거 아니야? 하나님이 언제 너희를 도와줬는데?
나는 배. 나는 하나님께서 너희 과일과 채소 모두에게 보내신 선물. 하나님께서는 하루도 빠짐없이 나를 통해 그리고 물을 통해 너희 모두를 응원하며 너희 모두를 도와주었단다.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기쁠 때 함께 기뻐하고 너희가 슬플 때 함께 슬퍼하셨어. 하나님께서는 감자와 고구마 그리고 사과와 배 너희 모두를 사랑한단다. 사과야 배야, 이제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선물을 알겠니? 이제 하나님을 믿을 수 있겠니?
와, 너무 기쁘다. 우와, 너무 기쁘다. 너무 기쁘다. 우리의 열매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 덕분이었어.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 같이 일어나서 함께 찬양 불러요.
다 같이 다 같이 일어나서.
우리를 향해.
톡 건드리기만 해도 예수님의 향기가 싹 이 세상에 퍼져요. 바로 우리를 통해. 죄 많은 우리를 끝없이 용서하는 참된 사랑, 향기 나는 꽃이 되어 그 사랑의 달이 되어. 톡 건드리기만 해도 예수님의 향기가 싹 이 세상에 퍼져요. 바로 우리를 통해. 톡 건드리기만 해도 예수님의 향기가 싹 이 세상에 퍼져요. 바로 우리를 통해. 죄 많은 우리를 끝없이 용서하는 참된 사랑, 향기 나는 꽃이 되어 그 사랑의 달이 되어. 톡 건드리기만 해도 예수님의 향기가 싹 이 세상에 퍼져요. 바로 우리를 통해.